나침반의 원리 실험 해보겠습니다. 자, 볼트에 에나멜선을 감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볼트 머리에서 시작하면 이제 이 바로 끝부분부터 시작하기가 힘들어 가지고 볼트 머리의 반대쪽부터 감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을 때는 에나멜선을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빼준 다음에 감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방향으로 꼼꼼하게 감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끝부분에도 이렇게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에나멜선을 빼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에나멜선에 남긴 부분들을 이제 사포로 벗겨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사포로 코팅을 벗겨낸 부분에 건전지를 가져다 대서 전자석이 잘 작동을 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엘알 사십사 건전지, 자, 에나멜선의 양 끝에 건전지의 양극을 각각 연결을 하고 나침반에 가까이 가져가 봤을 때 나침반의 바늘이 움직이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, 방금 보신 영상대로 이제 이 볼트의 머리 부분이 N극을 띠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상태로 이 에나멜선과 건전지를 테이프로 붙여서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나멜선의 끝부분을 이런 식으로 조금 둥글게 말아서 건전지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에나멜선의 끝을 조금 둥글게 말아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잘 작동되는 것을 확인해 보시고, 그래서 에나멜선을 이렇게 잘 구부려서 이 건전지 위에 볼트가 이런 식으로 네, 올려져 있는 상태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소스컵 뚜껑을 준비를 해주시고, 네, 양면 테이프를 붙이셔도 되겠고, 아니시면은 이 테이프를 둥글게 말아서 반으로 접은 것을 컵 뚜껑을 가운데에 붙여주시고, 아까 준비한 건전지를 소스컵에 붙여주시면 이런 식으로 네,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큰 페트리 접시 준비해 주시고 여기에다가 물을 절반 정도 부어주겠습니다.
네, 지금 나침반의 N극 방향이 제 오른쪽 위를 향하고 있는데, 아까 확인했던 이 볼트 머리가 N극이었기 때문에 이 나침반이 N극을 가리키는 방향이랑 다른 방향으로 물 위에 띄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 볼트 머리가 어느 방향을 향하는지 나침반과 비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나침반의 N극 방향과 이 전자석 나침반의 N극 방향이 일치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전자석에서 건전지의 극을 바꾼 다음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아까와 건전지의 극을 바꿔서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볼트 머리를 나침반에 갖다 댔을 때, 자, 이번에는 볼트 머리가 S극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자, 이번에도 나침반의 N극 방향을 확인하시고 전자석의 N극 방향이 나침반의 N극 방향과 다른 방향으로 물 위에 띄워 보겠습니다. 이제 소스컵이 이제 폐쇄 접시의 벽 쪽으로 움직이지 않도록 위치를 잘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번에도 마찬가지 나침반의 N극 방향과 전자석의 N극 방향이 일치하는 것을 확인해 보았습니다. 자, 이번 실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